여러분, 지금 이 순간을 상상해 보세요. 늙어서 혼자 남겨진 여러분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몸은 약해지고, 가족은 곁에 없고, 요양원 문턱만이 눈앞에 어른거립니다. 가장 두려워하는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면 스스로를 돌볼 힘도 없는데 자녀는 연락조차 뜸하고 요양원은 죽음처럼 무섭게 느껴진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잃게 될까요? 외로운 노후, 따뜻했던 일상, 그리고 마지막까지 지키고 싶은 존엄까지요. 오늘 이 방송은 바로 그 막막함에서 시작합니다. 요양원도 무섭고 자녀도 안 돌봐주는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 메시지는 이겁니다. 요양원도 무섭고 자녀도 안 돌봐주는 상황, 참 막막하고 답이 없다고 느껴질 겁니다. 하지만 이럴 때는 이렇게 해보세요. 여기 한 사연부터 나눠볼게요. 70대 초반의 영희 씨는 몇 년 전 남편을 잃고 혼자 살기 시작했어요. 자식들은 각자 가정을 꾸리며 멀어졌고 가끔 오는 전화마저 뜸해졌죠. 영희 씨는 어느 날 허리가 아파 며칠을 꼼짝 못했어요. 이러다 나를 돌볼 수 없으면 어쩌지? 요양원 얘기를 들었지만 그곳에서 생을 마감하고 싶지 않았어요. 자식들에게 손 내밀기도 미안했고 외로움만 점점 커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영희 씨는 동네를 걷다 공원에서 만난 할머니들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우리 같이 밥이라도 먹을까? 라는 제안에 영희 씨 집에서 모임을 시작했죠. 그날 된장찌개를 끓이며 나눈 웃음이 영희 씨의 마음을 녹였어요. 혼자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 모임은 매주 이어졌고 이웃들이 서로를 챙기는 시간이 됐어요. 영희 씨는 말했어요. 요양원 갈 생각은 이제 안 해요. 여기서 이렇게 살면 되니까. 이 사연을 들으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영희 씨는 요양원도 자식의 도움도 아닌 일상 속 작은 연결을 택했어요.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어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우리는 혼자일 때 약해지지만 누군가와 함께하면 강해질 수 있어요. 영희 씨는 그 지혜를 삶으로 보여줬죠. 요양원이 무섭고 자녀가 멀어진 상황에서도 스스로 길을 찾은 거예요. 오늘 방송에서 다룰 핵심은 이겁니다. 요양원도 무섭고 자녀도 안 돌봐준다면 이렇게 하세요. 일상생활과 인간관계를 통해 노후를 지탱하는 방법을 나눌게요. 영희 씨처럼 작은 용기를 내면 막막했던 마음이 따뜻해질 거예요. 이제부터 그 구체적인 이야기를 풀어보려 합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외롭지 않길 바라며요. 이번에는 또 다른 사연으로 넘어가 볼게요. 영희 씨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어떤 울림을 줬는지 잠시 떠올리며 이어서 들어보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또 다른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요양원도 무섭고 자녀도 곁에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일상을 지킬 수 있는지 현실적인 이야기를 통해 공감과 위로를 전하고 싶어요. 오늘은 60대 후반의 철수 씨라는 분의 경험을 나눌게요. 이 사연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따뜻함을 남기길 바랍니다. 철수 씨는 젊을 때부터 성실하게 살아왔어요. 회사에서 정년까지 일하고 은퇴 후에는 혼자 집에서 시간을 보냈죠. 하지만 나이가 들며 건강이 나빠졌어요. 무릎이 아파 걷기도 힘들고 혼자 밥을 챙기기조차 버거웠습니다. 자식들은 도시에서 바빠 연락이 뜸했고 이러다 요양원에 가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철수 씨는 요양원 간판만 봐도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어느 날 철수 씨는 동네 마을회관에서 어르신들이 모여있는 모습을 봤어요. 호기심에 문을 열고 들어가니 다들 반갑게 맞아줬죠. 철수 씨도 같이 차 한잔 하세요라는 말에 그냥 자리에 앉았어요. 그날 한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우리끼리 서로 돕자고 만든 모임이에요. 혼자 힘들 때 같이 챙기자고요. 철수 씨는 그 말에 마음이 움직였어요. 나도 여기서 도움받을 수 있을까? 그렇게 철수 씨는 모임에 자주 나갔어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이웃들과 밥을 나누고 서로 안부를 묻다 보니 외로움이 줄어들었죠. 한 번은 철수 씨가 아파서 못 나갔을 때 모임의 민호 씨가 집으로 찾아왔어요. 괜찮아요? 죽이라도 끓여줄까요? 그 따뜻한 말에 철수 씨는 눈물이 핑 돌았어요. 요양원 대신 이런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날부터 철수 씨는 모임에서 자신도 누군가를 돕기 시작했어요. 이 사연에서 중요한 건 뭘까요? 철수 씨는 혼자라는 두려움을 작은 공동체로 이겨냈어요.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곳이 있지 않나요? 마을회관, 경로당, 혹은 동네 모임이요. 철수 씨처럼 한번 문을 열어보면 요양원 없이도 지탱할 힘이 생길 거예요. 일상 속에서 서로를 챙기는 관계가 노후를 따뜻하게 만들죠. 철수 씨는 그 뒤로 변했어요. 모임에서 만난 사람들과 함께 텃밭을 가꾸기 시작했어요. 무릎이 아파도 민호 씨가 옆에서 도와주며 고구마를 캐는 날이면 웃음이 끊이지 않았죠. 철수 씨는 말했어요. 자식 대신 이웃이 나를 지켜주네. 그는 더 이상 자녀에게 기대지 않고 스스로의 삶을 꾸려갔어요. 여러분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세요? 혹시 주변에 말을 걸어볼 이웃이 떠오르나요? 철수 씨처럼 작은 용기를 내면 외로운 노후가 달라질 수 있어요. 철학자 장자크 루소는 말했어요. 인간은 서로에게 의지하며 살아간다. 혼자서는 버겁던 시간이 누군가와 함께라면 가벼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철수 씨는 요즘도 모임에 나가며 이웃들과 밥을 나눠 먹어요. 가끔 텃밭에서 캔 감자를 보며 이렇게 사는 게 더 낫지라고 웃죠. 여러분도 이런 일상을 꿈꾸신다면 오늘 한번 주변을 둘러보세요. 작은 인사가 큰 변화를 만들 거예요. 이번에는 또 다른 사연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이번에는 세 번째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요양원도 무섭고 자녀도 돌봐주지 않는 상황에서 또 다른 공감과 위로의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앞서 영희 씨와 철수 씨가 이웃과의 연결로 노후를 지탱하는 모습을 봤죠. 이제는 50대 후반의 미영 씨라는 분의 경험을 통해 일상 속 작은 변화를 나눠볼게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함을 더하길 바랍니다. 미영 씨는 오랫동안 주부로 살며 가족을 위해 헌신했어요. 하지만 자식들이 독립하고 남편마저 세상을 떠나면서 혼자 남게 됐죠. 몸도 예전 같지 않아 계단을 오르다 숨이 차고 혼자 밥을 챙기기 힘들었어요. 자식들에게 전화해 봤지만 엄마, 나 바빠라는 대답만 돌아왔죠. 요양원에 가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곳에 가면 모든 걸 잃을 것 같았어요. 어느 날 미영 씨는 동네 도서관에서 어르신 독서 모임 포스터를 봤어요. 별 기대 없이 나가봤는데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이 달랐어요. 50대, 60대 또래들이 모여 책을 읽고 이야기를 나눴죠. 첫 모임에서 한 분이 말했어요. 저는 요즘 혼자라 외로운데 여기 오니까 좀 나아요. 미영 씨는 그 말에 공감하며 저도 그렇네요라고 답했어요. 그날부터 미영 씨는 모임에 빠지지 않았죠. 모임은 단순히 책 읽기로 끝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서로를 돕기 시작했죠. 미영 씨는 요리를 잘했으니 모임날엔 간단한 주먹밥을 싸갔어요. 다들 맛있다며 웃어주니 미영 씨도 기뻤죠. 한 번은 모임에 준석 씨가 아파서 못 나왔을 때 미영 씨가 국을 끓여갔어요. 미영 씨 덕에 살아났어요 라는 말에 그녀는 오랜만에 누군가에게 필요한 느낌을 받았죠. 요양원 갈 필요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사연에서 눈여겨볼 건 뭘까요? 미영 씨는 작은 모임에서 일상과 관계를 되찾았어요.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기회가 있지 않나요? 도서관 취미 강좌 혹은 동네 모임이요. 미영 씨처럼 한번 나가보면 외로움이 줄어들 수 있어요. 서로를 돌보는 관계가 노후를 지탱하는 힘이 되죠. 미영 씨는 그 뒤로 더 적극적이었어요. 모임에서 만난 사람들과 가끔 산책도 하고 서로의 집을 오가며 밥을 먹었죠. 어느 날 준석 씨가 말했어요. 우리끼리 이렇게 지내면 자식 없어도 괜찮아요. 미영 씨도 동의했어요. 맞아요. 내가 누굴 도울 수 있다는 게 살맛 나게 하네요. 그녀는 자식에게 더 기대지 않고 스스로 삶을 꾸렸어요. 여러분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세요? 혹시 참여하고 싶은 모임이 떠오르나요? 미영 씨처럼 작은 첫걸음을 내디디면 요양원에 대한 두려움이 줄어들 거예요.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말했어요. 자신을 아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다. 미영 씨는 자신의 외로움을 인정하고 그걸 채우기 위해 움직였어요. 그 선택이 그녀를 구했죠. 미영 씨는 요즘도 모임에 나가며 사람들과 웃고 있어요. 가끔 주먹밥을 싸들고 가서 다 같이 먹어요라고 나누죠. 가을 햇살 아래 그녀의 미소가 따뜻했어요. 여러분도 이런 일상을 꿈꾸신다면 오늘 한번 시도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위로가 될 거예요. 이번에는 또 다른 관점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이제 네 번째 이야기로 넘어갈게요. 앞서 영희 씨, 철수 씨, 미영 씨가 작은 연결로 노후를 지탱하는 모습을 봤죠. 이제부터는 철학자와 전문가의 지혜를 더하며 요양원도 무섭고 자녀도 없는 상황에서 구체적이고 현명한 해결책을 나눠볼게요. 일상과 인간관계를 통해 막막함을 이겨내는 방법을 제안하려 해요. 따뜻함과 현실적인 묘사가 여러분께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여기 70대 중반의 상우 씨라는 분이 계세요. 상우 씨는 젊을 때 사업을 하며 바쁘게 살았던 분이에요.
은퇴 후에는 혼자 지냈고 자식들은 멀리 살아 연락이 뜸했죠. 그러다 건강이 나빠졌어요. 손이 떨려 물건을 놓치고 다리가 약해져 집 밖을 나가기 힘들었어요. 이러다 요양원에 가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곳에서 생을 끝내고 싶지 않았어요. 자식에게 도움 청하기도 부담스러웠죠. 어느 날 상우 씨는 결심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걸 찾아야겠다. 동네 복지관에서 열리는 어르신 뜨개질 강좌에 나가봤어요. 젊을 때 손재주가 좋았던 기억을 떠올리며 조심스레 문을 열었죠. 강사님이 물었어요. 상호 씨, 뭘 만들고 싶으세요? 그는 망설이다 대답했어요. 따뜻한 장갑이요. 그렇게 상호 씨는 뜨개질을 시작했고 같이 배우는 사람들과 자연스레 가까워졌어요. 상호 씨는 뜨개질을 하며 깨달았어요. 내가 아직 쓸모가 있구나. 모임에서 만난 은주 씨가 상호 씨 장갑 잘 뜨네요라고 칭찬해줬죠. 상호 씨는 완성한 장갑을 은주 씨에게 주며 추울 때 쓰세요라고 했어요. 그 미소가 상호 씨에게 큰 힘이 됐죠. 모임은 점점 커졌고 사람들이 서로를 챙기기 시작했어요. 상호 씨가 아파서 못 나갔을 때 은주 씨가 집에 찾아와 괜찮아요? 라며 걱정해줬어요. 요양원 갈 필요 없겠네라는 생각이 들었죠. 이 사연에서 중요한 건 취미가 연결을 만든다는 거예요. 철학자 니체는 말했어요. 삶에 의미를 주는 건 우리 손에 달렸다. 상호 씨는 뜨개질로 의미를 찾고 그걸 나눔으로 이어갔어요. 전문가도 비슷한 조언을 해요. 노인학 연구자 김영란 씨는 취미 활동은 외로움을 줄이고 공동체를 만든다고 했어요. 상호 씨는 그걸 몸소 실천했죠. 여러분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세요? 혹시 좋아했던 취미가 떠오르나요? 뜨개질, 그림, 혹은 간단한 요리라도 좋아요. 상호 씨처럼 시작하면 일상의 기쁨과 관계가 더해질 거예요. 가을 오후 창밖 낙엽을 보며 장갑을 뜨는 상호 씨의 모습이 떠오르지 않나요? 그 손길이 외로움을 덮어줬어요. 상호 씨는 요즘도 모임에 나가며 장갑과 목도리를 뜨고 있어요. 가끔 동네 아이들에게 나눠주며 할아버지가 만든 거야 라고 웃죠. 그는 말했어요. 내가 누굴 돕는 게 이렇게 기쁘다니. 이제 알았어요.
여러분도 이런 기쁨을 꿈꾸신다면 오늘 한번 시도해 보세요. 작은 손길이 큰 변화를 만들 거예요. 이번에는 또 다른 관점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는 철학자와 전문가의 지혜를 더하며 요양원도 무섭고 자녀도 없는 상황에서 또 다른 현명한 해결책을 나눠볼게요. 일상 속 작은 실천과 인간관계가 노후를 어떻게 지탱하는지 살펴보려 해요. 서정적인 느낌과 생동감 있는 묘사로 여러분께 위로를 전하고 싶습니다. 여기 60대 후반의 진숙 씨라는 분이 계세요. 진숙 씨는 평생 교사로 일하며 학생들에게 헌신했어요. 은퇴 후에는 혼자 지냈고 자식들은 멀리 살아 연락이 뜸했죠. 몸이 약해지면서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힘들었어요. 이러다 요양원에 가야 하나 라는 불안이 커졌지만 그곳에서 생을 마감하고 싶지 않았어요. 자식들에게 기대는 것도 마음 아팠죠. 어느 날 진숙 씨는 동네 공원에서 어르신들이 모여 체조하는 모습을 봤어요. 저도 해볼까 라는 생각에 조심스레 끼어들었죠. 처음엔 몸이 뻣뻣해서 어색했지만 옆에 있던 현정 씨가 웃으며 말했어요. 진숙 씨, 천천히 해도 돼요. 그 말에 마음이 놓였고 매일 아침 공원에서 만나는 습관이 생겼어요. 체조 후엔 다 같이 벤치에 앉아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죠. 진숙 씨는 그 모임에서 힘을 얻었어요. 어느 날 다리가 아파 못 나갔을 때 현정 씨가 집에 찾아와 괜찮아요? 같이 병원 갈까요? 라고 했어요. 그 따뜻함에 진숙 씨는 감동했죠. 요양원 대신 이런 사람들이 있구나. 모임은 점점 커졌고 진숙 씨도 작은 도움을 주기 시작했어요. 체조 후에 간단한 김밥을 싸가서 다 같이 먹어요 라고 나눴죠. 그 모습이 사람들을 더 가깝게 했어요. 이 사연에서 주목할 건 작은 활동이 공동체를 만든다는 거예요. 철학자 하이데거는 말했어요. 인간은 함께 존재한다. 진숙 씨는 공원에서 몸을 움직이며 사람들과 연결됐어요. 전문가도 비슷한 조언을 해요. 운동학자 박미경 씨는 가벼운 운동은 건강을 돕고 사회적 관계를 강화한다고 했어요. 진숙 씨는 그걸 실천했죠. 여러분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세요? 혹시 몸을 움직일 기회가 있나요? 공원 체조, 산책 혹은 가벼운 스트레칭이라도요. 진숙 씨처럼 시작하면 일상의 활기가 더해질 거예요. 가을 아침 공원에서 들리는 웃음소리와 차가운 바람 속 따뜻한 차 한 잔이 진숙 씨의 외로움을 덮어줬어요. 진숙 씨는 요즘도 공원에 나가요. 현정 씨와 함께 체조하고 가끔 김밥을 싸서 나눠 먹죠.
어느 날 현정 씨가 말했어요. 진숙 씨 덕에 아침이 기다려져요. 진숙 씨는 웃으며 답했어요. 나도 그래요. 그녀는 자식 대신 이웃에게 의지하며 스스로 삶을 지켰어요. 여러분도 이런 따뜻함을 꿈꾸신다면 오늘 한번 움직여 보세요. 작은 활동이 큰 변화를 가져올 거예요. 진숙 씨는 가끔 공원 벤치에 앉아 가을 낙엽을 보며 생각해요. 이렇게 사는 게 더 행복하구나. 그 평화로운 풍경이 그녀의 마음을 채웠어요. 여러분도 그런 일상을 상상하며 이번에는 또 다른 방법으로 넘어가 볼게요. 진숙 씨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어떤 영감을 줬는지 잠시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 이제 여섯 번째 이야기로 넘어갈게요. 앞서 진숙 씨가 공원 모임으로 삶을 지탱한 모습을 봤죠. 이제는 철학자와 전문가의 지혜를 더하며 요양원도 무섭고 자녀도 없는 상황에서 또 다른 현명한 길을 나눠볼게요. 일상 속 실천과 인간관계가 노후를 어떻게 따뜻하게 만드는지 풀어보려 해요. 생동감과 서정적인 느낌으로 여러분께 위로를 전하고 싶습니다. 여기 80대 초반의 동석 씨라는 분이 계세요. 동석 씨는 평생 농사를 지으며 튼튼한 몸으로 살아왔어요. 하지만 나이가 들며 허리가 아프고 다리도 약해졌죠. 자식들은 도시로 떠났고 시골집에서 혼자 지내다 보니 이러다 요양원에 가야 하나 라는 불안이 커졌어요. 요양원 문턱은 무섭고 자식에게 손 내밀기도 미안했어요. 어느 날 동석 씨는 마을회관에서 어르신들이 모여있는 소리를 들었어요. 뭐 하는 걸까? 라는 호기심에 들어가 봤죠. 거기서 만난 영미 씨가 말했어요. 동석 씨도 같이 해보세요. 우리 서로 돕자고 만든 모임이에요. 그들은 매주 모여 밥을 먹고 서로의 안부를 챙겼어요. 동석 씨는 처음엔 망설였지만 나도 밥이라도 해줄까 라며 된장국을 끓여갔죠. 다들 맛있다며 웃었고 동석 씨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동석 씨는 그 모임에서 큰 변화를 겪었어요. 한 번은 허리가 아파 못 나갔을 때 영미 씨가 집에 와서 괜찮아요? 약 사다 줄까요? 라고 했어요. 그 손길에 동석 씨는 감동했죠. 요양원 대신 이런 친구들이 있구나. 그 뒤로 동석 씨는 모임에서 자신도 적극적으로 돕기 시작했어요. 가끔 텃밭에서 캔 고구마를 가져가 다 같이 구워 먹어요라고 나눴죠. 그 따뜻함이 외로움을 덮었어요. 이 사연에서 중요한 건 공동체의 힘이에요.
철학자 공자는 말했어요. 사람은 서로를 통해 완성된다. 동석 씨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하며 삶의 빈자리를 채웠어요. 전문가도 비슷한 조언을 해요. 사회복지학자 이정희 씨는 지역 공동체는 노후의 안전망이다라고 했어요. 동석 씨는 그걸 실천으로 보여줬죠. 여러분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세요? 혹시 주변에 이런 공동체가 있나요? 마을회관, 경로당, 혹은 이웃 모임이요. 동석 씨처럼 한번 참여해 보세요. 가을 저녁 텃밭에서 고구마를 굽는 냄새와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동석 씨의 마음을 채웠어요. 그 풍경이 외로움을 잊게 했죠. 동석 씨는 요즘도 모임에 나가요. 영미 씨와 함께 밭일을 하고 가끔 어르신들을 위해 국을 끓이죠. 어느 날 영미 씨가 말했어요. 동석 씨가 있어서 든든해요. 동석 씨는 웃으며 답했어요. 나도 그래요. 그는 자식 대신 이웃과 함께하며 스스로 삶을 꾸렸어요. 여러분도 이런 따뜻함을 꿈꾸신다면 오늘 한번 나가보세요. 작은 참여가 큰 변화를 만들 거예요. 동석 씨는 가끔 마을회관 앞에 앉아 석양을 보며 생각해요. 이렇게 사는 게 더 행복하구나. 가을 바람이 그의 얼굴을 스치며 평화를 전했어요. 여러분도 그런 일상을 상상하며 이번에는 마지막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동석 씨의 사연이 여러분께 어떤 위로를 줬는지 잠시 떠올려 보세요. 요양원도 무섭고 자녀도 없는 상황에서 일상과 인간관계로 노후를 지탱하는 법을 고민했어요. 이번에는 그 모든 지혜를 모아 현명하고 따뜻한 마무리를 해보려 해요. 철학자와 전문가의 조언을 더하며 여러분께 깊은 위로를 전하고 싶습니다. 여기 70대 후반의 순영 씨라는 분이 계세요. 순영 씨는 오랫동안 가정을 돌보며 남편과 자식들에게 헌신했어요. 하지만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자식들이 각자의 삶을 꾸리며 멀어졌죠. 몸이 약해지면서 혼자 집에 있는 날이 많아졌어요. 이러다 요양원에 가야 하나 라는 불안이 커졌지만 그곳에서 생을 끝내고 싶지 않았어요. 자식들에게 기대는 것도 쉽지 않았죠. 어느 날 순영 씨는 동네 아이들이 집 앞을 지나가는 모습을 봤어요. 문득 떠오른 생각이 있었죠. 내가 뭔가 나눠줄까? 예전에 자식들에게 해주던 떡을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조금씩 떡을 만들어 아이들에게 나눠줬죠. 할머니, 맛있어요 라는 말이 순영 씨 마음을 따뜻하게 했어요. 그 뒤로 아이들 부모님과도 인사하게 되고 동네 사람들과 자연스레 가까워졌어요. 순영 씨의 작은 나눔은 커졌어요. 옆집 민정 씨가 저도 도울게요라며 함께 떡을 만들었고 이웃 어르신들도 모여 이야기를 나눴죠. 한 번은 순영 씨가 아파서 못 나갔을 때 민정 씨가 집에 와서 괜찮아요? 국 좀 끓였어요 라고 했어요. 그 손길에 순영 씨는 감동했죠. 요양원 갈 필요 없겠구나. 그녀는 말했어요. 내가 누굴 돕는 게 나를 살리는 길이네요. 이 사연에서 깨달을 건 나눔의 힘이에요. 철학자 칸트는 말했어요. 타인을 돕는 건 자신을 돕는 길이다. 순영 씨는 떡 한 조각으로 외로움을 이겨냈어요. 전문가도 동의해요. 심리학자 최수진 씨는 나눔은 자존감을 높이고 관계를 만든다고 했어요. 순영 씨는 그걸 실천했죠. 여러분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세요? 혹시 나눌 수 있는 게 있나요? 음식, 시간 혹은 따뜻한 말이라도요. 순영 씨처럼 시작하면 노후가 따뜻해질 거예요. 가을 오후 떡을 쪄서 나눠주는 순영 씨의 모습이 동네에 온기를 더했어요. 그 손길이 그녀를 지켰죠. 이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게요. 요양원도 무섭고 자녀도 안 돌봐주는 상황은 정말 막막하게 느껴져요. 하지만 영희 씨의 이웃 모임, 철수 씨의 마을회관, 미영 씨의 독서 모임, 상호 씨의 뜨개질, 진숙 씨의 공원 체조, 동석 씨의 공동체, 그리고 순영 씨의 나눔을 통해 우리는 답을 찾았어요. 핵심은 이겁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해보세요. 일상과 관계로 외로움을 이길 수 있어요. 순영 씨는 요즘도 떡을 만들며 이웃과 웃고 있어요. 가끔 민정 씨와 함께 동네 어르신들에게 나눠주죠. 가을 햇살 아래 그녀는 말했어요. 이렇게 사는 게 더 행복해요. 여러분도 이런 일상을 꿈꾸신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내 주변에 어떤 연결이 있을까라는 질문에 답하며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는 한국의 정겨운 골목길처럼 서로를 돌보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가을 밤처럼 포근한 시간 기대해 주세요. 노후의 연못이었습니다.